너무 이쁜데?
이 친구 귀엽네.
되게 귀여운데 저는 진짜 감동이 1도 없네요.
도대체 얼마나 안 해줘서 이게 소원이야.
여친한테 잘해주시나요?
이 정도는 그냥 평소에.
아오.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커뮤니케이션 팀 브랜드 광고 파트에서 일하고 있는 왕희인 프로입니다.
건강 플랫폼 사업팀 정선 프로입니다.
권성호 프로입니다.
윤성호 프로라고 합니다.
장유희 프로입니다.
문재민 프로입니다.
진용진 씨랑 저희 삼성생명이랑 콜라보를 했어요.
네네.
보험 없는 세상이라면 어떨까? 영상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5년 전 우리나라의 모든 보험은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다치면 병원에 갈 수 없게 되었죠.
병원을 못 간다는 게 비싸서 못 간다는 얘기죠. 지금 사실 건강보험이라든가 실손보험 이런 거는 정부라든가 아니면 사기업에서도 손해가 더 크기 때문에 하는 게 손해인 경우가 많거든요. 없어질만도 하지 않나.
지금 보험 없는 세상이 되면은 웨어러블 기기나 건강 체크 앱 같은 거 필수화 되겠어요.
저희 회사에서 건강 플랫폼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떤 건지 간단하게 좀 설명.
저희 회사에서 더헬스라고 하는 건강관리 어플리케이션을 작년에 론칭을 했습니다.
그냥 보험사가 아니라 고객의 인생 전반과 건강까지 다 책임져주는.
네, 보시다시피 길거리 곳곳에서 헬멧을 착용하고 다니는 이른바 헬멧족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보험이 사라지자 사고를 예방하고 신체를 보호하기 위해서 헬멧을 착용하고 있는데요.
이 사람들이 되게 오버하는 것 같지만 뭐 넘어져서 팔 부러졌다, 한 달치 월급은 그냥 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끼고 다닐 수도 있을 것 같고.
생각해보면 코로나 때 마스크 쓰는 것도 저희가 뭐 상상 못했었잖아요. 이렇게 다들 마스크 쓰고 이러는 거.
민석 씨, 오늘 치팅 데이 기?
담배야?
응.
나 오늘 진짜 옥상에서 안 내려오려고. 한 달에 한 번밖에 못 피는데 아침에 한 번, 점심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이렇게 펴줘야지.
옥상에서 안 내려오면 <laughs> 일을 안 하시는 거 아니야?
위험한 주제이기 때문에 노코멘트 하도록 할게요.
그런 민석에게는 민석과 정반대인 여자친구 은서가 있었는데요.
김민석!
근데 이 시기에 이렇게 보험이 없는데 자전거를 타는 게 약간 오토바이를 타는 느낌일 수도 있어요. 여자친구가 할리를 막 타고 막 200km로 달려왔다 이런 느낌일지도.
어떠세요? 그런 여자친구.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이걸로 누구 다치게 하거나 넘어지게 한 건 아니지?
너무 이쁜데?
우리 1주년 때 뭐 해?
뭐 하고 싶은 거 있어?
이거!
도대체 얼마나 안 해줘서 이게 소원이야.
여친한테 잘해주시나요?
이 정도는 그냥 평소에.
아오.
보험이 없는 세상에서 은서의 소원들은 지나치게 위험해 보였습니다.
이거 5개 다 위험하다고?
이거 다.
이게 지금 다 너무 위험한 거라고 하는 거죠. 보험이 없는 세상에서.
지난 5년 동안 물놀이로 사망한 사람이 무려 연평균 500명이 넘어. 어마어마한 숫자들이 다 물놀이 죽었다는 소리거든. 일단 바다를 보러 가려면 차를 끌어야 된단 말이야. 지난 5년 동안 교통사고로 사망한 사람이 무려 840.
야, 됐어, 됐어.
여자친구 표정 썩어가고 있어요.
사실은 더 걱정을 해야 될 거는 상해율이지 않을까.
다쳤을 때가 문제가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실무 입장에서 대본을 쓴다 치면은 뭐 다쳤을 때 뭐 치료비가 얼마가 드는지 아느냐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접근했으면은 좀 좋지 않았을까.
뭐지? 뭐야?
이 수영장에서 구명조끼 입는 걸 이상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는 많이 변하지 않을 수도 있다.
아니 무슨 수영장을 데이트로 이런 데를 와요. 말도 안 돼. 남자애가 마음에 안 들면서도 약간 나랑 비슷한 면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조금씩 드니까 너무 안타까워요.
갑자기 몰입이 되고.
아 그러니까요. 이러면 안 되는데.
뭐야? 소독을 왜?
근데 이 친구는 이 세계에서도 좀 과한 친구네.
근데 남자친구 이렇게까지 하면 창피하긴 할 것 같아.
그래서 솔직히 저 마스크 탐난다. 장비 사는데 돈이 더 많이 들었겠는데요.
왜 가난한지 좀 알 것 같은 느낌이 조금 드는데.
민석이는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뭐하냐?
불날까봐 또 초도 가짜 초를 쓰는구나.
아 왜 합성 걱정은 또 안 하고.
건전지라서 괜찮습니다.
이 친구 귀엽네.
되게 귀여운데 저는 진짜 감동이 1도 없네요.
스케치북이 너무 구질구질한데? 내가 보기엔 여자분이 아 그럴 수 있어요.
아니면 약점을 잡혔다거나?
보니까 뭔가 잡혀있어 지금.
계획이 없던 건데? 그렇게 감동적인가?
열받았다.
여자분이?
네. 1주년이 선물이 꽃이다. 두통.
아니 이 시간에 알람.
이렇게 건강 염려증이 심한 애가 장갑을 입으로 이렇게 벗는다? 뭐가 묻어있을 줄 알고.
설정이 약간 부족했네요.
약값도 많이 들겠네. 보험이 없으면. 의료보험으로 많이 약값이 절감이 되는데.
일반적인 직장인 기준에서는 누구한테나 다 부담스러운 금액이 될 것 같아요, 병원비가.
너 아프잖아. 심각한 거 아니지? 막 치료할 수 있는 거 맞지?
아, 그래도 죽기 전에 하고 싶었던 거 너랑 다 할 수 있어서 너무 좋다.
아프다고 생각하니까 맞춰주잖아. 심성은 착한 친구인 것 같아.
이런 세상이라고 하면 이런 세상에서 아픈 거 숨기고 만나는 거 되게 나쁜 사람인 것 같아.
결혼했는데 갑자기 병이었어.
사람의 마음을 이용한 치료를 하려는 좀 나쁜 사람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사기꾼.
너는 참 사람이 한결같은 것 같아. 생각해보면 넌 항상 나 걱정해주고 생각해주고 챙겨주고, 물론 좀 유별날 때도 있지만.
한결같이 고객과 함께하는, 고객을 생각하고 챙겨주고 삼성생명에 <laughs> 하고 싶은. <laughs> 아, 어떡하지? 이거 다시 어떻게 살려야 되지?
남자친구가 이제 본인한테 보험 같은 존재인 거죠. 누가 봤을 때는 유별나 보일 수 있지만은 내 삶을 걱정하는 것도 필요하구나라는 거를 좀 깨달아가는 장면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 이거 다시 한번 들어봐. 이게 뭐야? 이거 삼성생명이잖아. <laughs>
민석은 보험이 없는 세상에서 은서에게만큼은 보험이 되어주고 싶었습니다.
갑자기 보험이 되어주고 싶었다고.
근데 제일 멋있는 말이네요.
오.
너무 높다. <laughs> 그렇게 타고 싶었어?
나 그래서 영상도 엄청 찾아봤잖아.
찐사랑이다.
이거 같이 타는 건 좀 찐사랑인 것 같긴 해.
아, 진짜 졸라 덥네.
걱정 마, 내가 있잖아.
진짜 내 보험이네.
실제로 이 말을 하네.
아, 입으로 나올 수 있는 말이구나.
이 멘트도 삼성생명이 있잖아.
찐사랑이다. 진짜 내 보험이네.
<laughs> 그래.
정말 세상에 보험이 없어진다면 누구라도 지금보다 건강을 더 생각하지 않을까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아.
어떠셨어요?
어쨌든 젊은 나이에 이 몸이 아파서 시한부의 삶을 겪어간다면 사실은 이런 조심성이랑은 크게 관련이 없지 않을까.
회사들도 보험을 되게 많이 들거든요. 무역을 한다던가 이랬을 때. 그래서 아마 모든 경제가 다 멈추기도 할 거예요. 의료뿐만 아니라.
제작 지원을 잘해줬네. 최고다.
훌륭하네, 훌륭해.
역시 우리 회사.
기획부터 아주 그냥.
오버하긴 했지만 주인공이 계속 막 헬멧을 쓰고 보호대를 차고 이러는 게 리스크를 자기가 다 감당해야 되니까 그냥 걱정되는 마음에서 한 거라고 생각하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범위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거를 같이 기획을 이제 해서 안에 옷이던 장비던 다 파랑만 한 게 이 남자 친구를 삼성생명을 사실 의인화한 건데 옆에서 따뜻한 마음으로 지켜주고 걱정하고 같이 하려고 하는 약간 좀 그런 거를 표현하려고 했었고,
의인화해서. 얘를 걱정을 해서.
이제 이런 큰 회사들이 갑자기 한순간에 없어질 수는 없으니까 어떻게 발전해 나갈까요?
보험회사가 만약 보험이 없어진다, 이거는 너무나 큰 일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 편법적으로 분명히 보험에 대한 니즈는 없어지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면 이슬람권에서는 이자를 받는 게 금지됐거든요. 내가 돈을 가져가고 그거를 당장 줘야 되는데 안 주니까 벌금이 쌓이는 식으로 편법적인 이자를 받게 되거든요. 보험도 마찬가지로 정부에서 너무 보험 든다고 폐해가 크다, 보험을 싹 다 없애자라고 하더라도 분명히 다른 방식으로 보험이 생길 수밖에 없다.
바로 생각이 든 거는 없어지겠다 생각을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어떻게든지 살아남을 것 같고.
저희 회사가 업종이나 주 사업을 뭔가 아예 이렇게 건강관리 쪽으로 변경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바뀌게 될 것 같아요.
더 헬스?
더헬스로. <laughs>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